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부경입니다. 오늘은 2023년 11월 17일 오늘은 BOGO 박스라고 도테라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써보고 싶어하는 오일들을 1+1, 아주 대박이 나는 날입니다. 지금 BOGO 박스예요. 누구나 소화와 관련된 뭔가 음식을 먹었는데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신다거나 음식을 잘못 먹어서 문제가 생겼다 이럴 때 다이제스티젠이 필요하죠. 근데 이 다이제스티젠을 샀더니 어떤 오일을요? 레몬 오일을 선물로 주는 거예요. 레몬 오일은 저는 커피나 물, 이렇게 차를 마실 때, 주스를 마실 때 저의 건강을 위해서 항상 음용하는 오일입니다. 기분을 좋게 해주죠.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grapefruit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오일이시죠. 이렇게 다이제스티젠 오일을 샀더니 레몬과 grape 오일이 선물로 옵니다. 그리고 또 오레가노, 저는 오레가노를 정말 좋아하는데요. 오레가노 오일을 샀는데 티트리, 강아지 키우거나 아이들이 있는 집은 무조건 필요한 오일이죠. 티트리 오일을 선물로 주고요. 요즘에 현대인들이 하는 게 없는데 굉장히 피곤하다, 잘 지친다, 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업무가 많아서 굉장히 피곤하다 이럴 때 젠도크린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죠. 근데 이 젠도크린을 구매하시면 페퍼민트를 선물로 준대요. 페퍼민트는 호불호가 없습니다. 누구나 다 사용하시면 이건 신세계야. 만족도가 굉장히 크죠. 페퍼민트는 한 방울이면 28잔의 차를 탈 수 있고 코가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강력한 에너지가 있는 오일이죠. 또 페퍼민트를 선물로 줍니다. 또 요즘에 환절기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호흡 때문에 불편해 하시는데 잎계열의 오일을 전체적으로 브랜딩 해놨죠. 호흡과 관련해서 바로 이거야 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이지에어를 구매하면 밸런스 오일을 선물로 줍니다. 밸런스는 정말 제가 좋아해서 손과 발에 정말 열심히 바르고 내 몸의 균형을 유지하고 싶어서 늘상 쓰는 오일이에요. 밸런스를 선물로 주고요.
누구나 로망이죠. 이 오일은 꼭 써보고 싶어. 네, 로즈예요. 이 로즈를 구입하면 뷰티풀, 나를 좀 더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오일입니다. 특별한 브랜딩이 되어 있죠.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에요. 아기 예수가 태어날 때 선물 받았다는 아주 아주 귀하고 귀한, 네, 몰약이에요. 미르라고도 하죠. 네, 이 에센셜 오일을 선물로 줍니다. 누구나 내가 젊고 예뻐지고 싶고 피부가 좀 더 탄력 있고 리프팅 되고 싶다 그러면 미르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네, 로즈를 샀더니 뷰티풀과 네, 미르까지 선물을 줍니다. 이번 BOGO 박스에는 네, 다이제스티젠, 오레가노, 그 다음에 이지에어, 젠도크린, 로즈 터치를 샀더니 그 나머지 네, 6가지 오일을 선물로 주는 아주 특별한 네, 하루입니다. BOGO 박스. 그런데 이 BOGO 박스를 구매하시잖아요. 그러면 기존의 팀들도 오, 대박이야 이러시는데 이번 11월 달에 정말 나는 에센셜 오일을 늘상 들어서 좋은 거는 알고 네, 한 번 정도 경험해 봤는데 정말 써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에 이 BOGO 박스를 사시면서 PB 어시스트, 우리는 면역과 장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아주 들어서 많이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100포인트 이상이 되면은 PB 어시스트, 네, 7종 유산균 PB 어시스트를 선물로 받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200포인트 정도를 구매하시면 히노키 오일과 에센셜 오일로 만든 비건 샴푸를 2개를 선물로 받으실 수 있으세요. 또 아주 특별히 일반적인 등록이 아니고 다이아몬드 클럽이라는 등록을 통해서 하시게 되면 그냥 받으실 수 없는 네, 사이프러스와 그리고 에어 리페어라는 공기와 관련된, 호흡기와 관련된 오일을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도테라 2023년 11월 17일 기존의 고객들 뿐만 아니라 정말 새롭게 도테라를 경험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대박나는 하루입니다. 지금 조금 후에 연락처가 나갈 거예요. 연락 주시면 이 모든 선물을 받으시고, 그리고 어떻게 해요?
다이아몬드 클럽이라는 특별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추가적인 사이프러스와 에어 리페어도 선물로 받으실 수 있게끔 할 거고요. 정말 오일이 이렇게 많은데 나 어떻게 써야 되나요? 궁금하시고 제대로 쓸 수 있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오일과 관련된 자료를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모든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도 에센셜 오일과 행복한 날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부경이었습니다.